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중장거리 원격 접속 두 번째 시간입니다. 기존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 내장 이더넷에 이에프엠티비가 한 대 추가된 상황에서 원격 접속입니다. 자택이나 사무실 피씨에서 휴대폰의 핫스팟을 이용하여 원격에 있는 ipTIME 공유기를 통해 피엘씨에 원격 접속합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널리 쓰이고 활용되기를 바랍니다. 피엘씨 대수가 증가할 때 특이점이나 유의사항이 있기 때문에 이 점에 유의하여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요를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무선 원격 접속의 개요는 일 단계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 단계이며 일 단계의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 한 제품에서 이에프엠티비를 추가하여 두 대의 이더넷 원격 접속을 합니다. 일 단계와 비교하여 중복되거나 필요없는 설정은 아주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유의사항이나 중요하게 짚고 가야 할 부분 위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계별로 나눠서 영상을 제작한다면 실제의 현장과 비교하여 필요한 과정만 거치면 됩니다. 설정법입니다. 실제 구성 사진과 삼 단계 컨셉에 대해 간략히 이해합니다. ipTIME 설정법 및 PLC 이더넷 모듈 두 대에 대한 무선 접속 설정과 접속법에 대해 안내합니다. 동작 확인을 통해 앞서 설명한 설정법에 따라 동작이 잘 되는지 확인토록 합니다. 동작 확인은 두 개의 피엘씨를 상호간 이더넷 고속 링크를 하는 상황으로 가정했습니다. 이에프엠티비 제품의 조건을 on하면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의 출력 접점 열여섯 개의 비트가 모두 on이 되는 것을 시연합니다. 첫 번째로 설정법입니다. 설정법에서는 이에프엠티비의 안정한 접속을 위한 설정법에 대해 안내합니다. 이에프엠티비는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의 내장 이더넷과는 다르게 내부 포트를 설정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제품별 접속 시의 유의사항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안내합니다. 구성입니다. 실제 구성 사진입니다. 기존 일 단계에서 공유기와 이에프엠티비 간의 회색 에스티피 케이블을 추가 연결합니다. 참고로 디엔 삼십이유의 내장 이더넷은 삼 단계에서 연결하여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테스트에 사용했던 제품 버전은 좌측 하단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삼 단계 영상에 대한 컨셉을 설명합니다. 일 단계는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만 ipTIME의 공유기에 연결합니다. 이 단계는 이번 영상으로 일 단계에서 이에프엠티비를 추가합니다.
삼 단계는 이 단계에서 디엔 삼십이 유를 추가합니다. 단계에 따라 유의할 점과 설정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삼 단계 영상으로 제작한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팀뷰어 원격과의 차이점입니다. 원격 접속이 팀뷰어보다는 접근성, 경제성, 업데이트 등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유의할 부분으로는 설비가 설치된 곳에 인터넷망 접속을 하는 와이파이 또는 인터넷망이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접속하는 도중 끊어질 수도 있고 접속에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원격 접속에 여러가지 장애 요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모뎀 설정입니다. 별도 설정은 없으며 모뎀에서 출력되는 인터넷선을 ipTIME 공유기에 더블유에이엔 포트의 입력으로 꽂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ipTIME 공유기 설정입니다. 일 단계와 비교하여 다른 부분 위주로 설명합니다. 로그인 이름과 암호는 등록한 이름과 암호로 로그인을 실행합니다. 게스트로 접속 시 일 단계 과정을 다시 거쳐야 하기 때문에 등록된 이름과 암호로 접속을 하시면 바로 이 단계 내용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접속하신 후 관리 도구를 선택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크롬으로 접속 시 화면이 영문으로 표시되며 엣지를 통해 접속 시 화면이 한글 표시가 됩니다. 공유기에서 필요한 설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Port forward와 디디엔에스, 그리고 공유기 접속 설정 및 관리입니다. 일 단계와 비교 시 다른 항목은 그대로 두고 port forward 한 가지만 추가 설정하면 공유기 설정은 끝입니다. Port forward 설정입니다. 추가되는 이에프엠티비 피엘씨에 대한 port forward를 설정합니다. 첫 번째 유의사항은 공유기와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와 같은 아이피 대역에서 아이피를 설정해야 합니다. 규칙 이름에 원하는 이더넷 제품의 이름을 입력하고 아이피를 입력합니다. 저는 삼십 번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포트 번호가 두 가지입니다. 외부 포트 번호와 내부 포트 번호입니다. 이에프엠티비의 내부 포트는 변경할 수 있으며 엑스지 오천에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내부 포트는 이천 번, 외부 포트는 육천 번으로 설정합니다. 적용 버튼을 누르면 설정 list up이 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port forward 설정은 끝입니다. 두 번째 유의사항은 이에프엠티비는 내부 포트 번호를 엑스지 오천에서 설정할 수 있다는 부분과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와의 내외부 포트 번호를 반드시 다르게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디디엔에스 설정입니다. 디디엔에스는 일 단계에서 수행했기 때문에 별도의 설정은 필요 없습니다. 화면에 정상 등록으로 표시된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은 공유기 접속 및 보안 관리입니다. 접속 및 보안 관리 또한 일 단계에서 수행했기 때문에 별도의 설정은 필요 없습니다. 보는 화면은 PLC 설정입니다. 피엘씨는 씨피유가 두 대입니다. 한 대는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이며 내장 이더넷을 사용합니다. 다른 한 대는 씨피유에스이며 외장 이더넷인 이에프엠티비를 사용합니다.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는 앞서 일 단계에서 설정했기 때문에 추가 설정은 필요 없습니다. 고속링크 통신을 할 경우 우측의 유의사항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에프엠티비 설정입니다. 고속링크 통신을 위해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와는 다른 영 번을 입력합니다. 아이피 대역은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와 동일하게 백구십이 점 일육팔 영을 입력하고 제일 끝 번호는 삼십을 입력합니다. 보안 설정 시트에서 사용자 지정 포트를 체크한 후 XG 오천 포트에 포트 번호 이천을 입력합니다. 본 포트 번호가 이에프엠티비의 내부 포트 번호가 됩니다. 향후에 원격 접속이 아닌 동일한 망 내에서 무선 또는 유선 접속 시에는 사용자 지정 포트 번호를 기입하여 접속을 해야 문제가 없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화면은 PLC 원격 접속입니다. 첫 번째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에 접속하는 설정 화면입니다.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격 접속 시에는 호스트 이름 full name과 사용자 지정 포트인 외부 포트 입력을 통해 접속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브라우징은 동일한 망 내에서만 가능합니다. 원격 접속은 설비의 망과 접속하는 피씨의 망의 아이피가 다르기 때문에 네트워크 브라우징은 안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와 이에프엠티비의 동시 접속은 안됩니다. 한 개 접속 시 다른 것은 접속을 시도하지 않거나 끄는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는 호스트 이름을 입력하고 사용자 지정 포트인 외부 포트 번호는 오천구백을 입력합니다. 두 번째 이에프엠티비에 접속하는 설정 화면입니다. 유의사항은 앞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에프엠티비 접속 시 호스트 이름은 앞과 동일하며 사용자 지정 포트인 외부 포트 번호는 육천을 입력합니다. 접속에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다만 통신망의 안정성에 의해 접속 상태의 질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상기합니다.
다음은 동작 확인입니다. 두 가지 제품에 대한 동작 확인을 통해 원격 접속을 확인합니다. 동작 영상은 PLC 두 대 기준의 중장거리 원격 접속 영상입니다. PLC 간의 고속링크 통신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에프엠티비의 조건 on을 통해 디엔 삼십이 에이치 투의 티알 출력 램프를 일어드를 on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LS이더넷 모듈과 ipTIME 공유기를 활용하여 원격 무선 접속에 대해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한 설정만으로 인터넷 환경에서 원거리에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다만 설치된 현장이 보안이나 기타 문제로 포트가 열리지 않는다면 원격 접속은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매 및 적용 전에 반드시 메이커 쪽 또는 대리점과 협의하여 진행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이 실무 적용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제품 판매 및 기술 전문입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사고하고 업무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